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중국어 한마디의 신전老师, 음, 허은진 선생님입니다. 자, 오늘은요, 저희가 학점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읽어볼게요. 学分绩点,学分绩点. 음, 자, 바로, 바로 단어로 넘어가서요. 배워볼게요. 자, 첫 번째 단어는요, 얻다 혹은 획득하다 라는 뜻이에요. 읽어볼게요. 获得,获得. 음, 뭐 HSK 오 급을 얻다, 따다 뭐 이런 뜻이 되겠죠. 혹은 학점을 몇 점을 얻었어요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단어 읽어볼게요. 平均,平均. 음, 자, 이거 땡땡이 발음이죠. 均 하시면 되고, 저희가 뭐 평균 학점, 평균 속도, 음, 뭐 평균 나이 이런 거 얘기할 때 平均 명사 앞에 붙여주시면 돼요. 그러면 오늘은 딱 느낌이 오시죠? 평균 학점에 대한 내용이고, 하나 조금 참고로 설명을 드리자면, 자, 平均速度 하시면 평균 속도가 얼마 얼마입니다 라는 표현도 되겠습니다. 速度 읽어주시면 돼요. 음. 자, 그러면 오늘 대화로 넘어가서요. 학점에 대해서 대화를 보도록 할게요. A. 上学期你获得了多少学分? 자, 지난 학기에 너는 얼마를 획득했니? 동태조사 나왔습니다. 얼마의 학점을 획득했니? 이수했니? 뭐 이런 표현이 되겠죠? 음. 자, 그랬더니 B 읽어볼게요. 我修了十七学分，平均学分绩点是三点七. 음. 자, 그러면 일단은 여기서 콤마가 왔으니까 끊어볼게요. 자, 나는 修 하면 원래는 고장난 물건을 고치다 라는 뜻도 되죠. 그래서 예를 들면 자전거를 고쳤어요. 修好了 표현해 주시면 돼요. 오늘은 학점을 이수하다 라는 표현으로 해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십칠 학점을 이수를 했어요. 그러니까 평균 학점은 삼 점 칠, 우리나라랑 똑같죠. 어, 삼 점 칠 학점을 이수했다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공부 잘한 학생이겠죠? 음. 자, 그러면요, 오늘 내 귀에 쏙쏙 표현은요. 자, 바로 동사 뒤에 동태조사 了를 쓰고 목적어 앞에 수량이 오는 경우예요. 자, 예를 들면 我买到了两张票. 자, 나는 표를 두 장을 买到 해주시면 어떤 뜻이죠? 음, 결과보어로 목적이 이루어졌을 때 쓰는 거고, 나는 표를 두 장을 사냈어요. 뭐 이런 표현이에요. 그래서 저희 예전에 终于라는 부사랑 같이 드디어 이뤄내다 라는 표현도 했었죠. 음. 자, 그러면 이런 표현을 왜 제가 설명을 오늘 넣냐면요. 목적어의 수량이 없을 때는 了를 맨 뒤로 넣어주셔도 되죠. 예를 들면 我买到买到票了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렇지만 목적어의 수량이 있는 경우에는 완료를 나타내는 동태조사를 바로 보어 뒤에 넣어서 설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저희 본문에는요. 음, 我修了十七学分. 저는 십칠 학점을 이수를 했습니다. 라고 할 때 역시 修 뒤에 동태조사 了를 써줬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요. 오늘도 역시 학점에 관련된 내용이긴 하지만 단어가 뭐 그렇게 어렵진 않고요. 한 문장만 외우시는 거 잊지 마시고 또 저에게 좋아요 눌러주시는 것도 잊지 마시고 다음 시간에 만나는 것도 别忘了 잊지 마시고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大家辛苦了，再见。